빨리 빼네?
이제 잡아주세요.
네, 거기만 빼면 돼. 거기서 잡아야 되고, 망치로 쳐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와, 따 이거 앵가이 박아놨다, 앵가이 박아놨어, 와.
설치시면 될 것 같아요, 형님.
와, 롤가지, 와.
오케이.
와.
왜, 진도야?
당연히 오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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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돌려.
그러면 형님이 치실래요?
돌려, 돌려. 아, 저거. 나 차를 볼 줄 몰라 하고, 저거. 오큘러스 아니야, 저거 차?
아니, 저거, 형님 못지 하는 거 맞죠?
형님, 뭐 하세요? 어저께 힘쓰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러니까 형님, 오늘 죽는 거 아니죠?
아, 분명히 근데 오늘 그렇게 말했잖아. 조립만 하면 된다고.
<laughs>
어제 힘쓸 거 다 쓰고 있다고 이제 오늘 조립만 하고 이제 거북선 완성시키면 된다 그랬잖아.
난 솔직히 이렇게 하고 이것만 얘기했어, 이것만.
이가 다르잖아, 이 새끼야!
됐어!
오케이, 나이스.
와, 하나 뺐는데 시간 이렇게 오래 걸려?
와, 이거 빼면 몇 번
이게 몇 갠데, 몇 갠데, 이거?
다 빼야 돼요, 형님, 여기 있는 거.
와! 아, 갈게. 이거 안 된다.
죄송합니다.
저 죄송한데.
아니, 거북선 하나 사서 보내줄게.
도와주세요. 형님, 도와주세요.
사서 보내줄게. 이거 안 된다, 이거.
죄송한데, 저 갈 때 내려주세요, 좀.
여기 지금 도망갈래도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도와주세요, 형님.
그렇죠, 빼빼로지.
빼빼로잖아. 빼빼로 돼 있는 역시.
에, 누드 빼빼로, 여기다.
누드 좋아하냐, 아몬드 좋아하냐?
저 누드 좋아해요.
아, 난 아몬드.
아, 왜 도망가세요, 형님?
와, 난 다 지리네.
오케이. 마지막 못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못 하나 하고 제가 할게요, 이제.
야, 나 귀에서 지금 이명 들려.
그러니까 나도 진짜 오늘 하나 배웠다.
나 귀에서.
박는 거보다 빼는 게 진짜 어려워.
아, 맞죠. 지렛대의 원리 모르냐고요? 데모지예요, 여러분, 제가.
누가 지렛대라 그랬냐? 지렛대로 진짜 쳐버리고 싶네, 씨.
오케이, 이제, 요거로 걸고, 오른손으로 5개만 빼면 끝.
이거 하고 하자.
자, 저기 또 있잖아.
또 떨어지다.
아, 또 있네.
이거 만들고 하게.
오케이. 이거 박자.
자기가 눈다.
진도는 많이 나갔어요. 뭐뭐 진도가 나갔냐면, 형님들. 요거 했지, 요거 했지, 긴 것도 했지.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거, 요거 하면은 틀은 다 있어요, 형님들. 오케이, 이제 옆면만 하시죠. 형님 지금 하늘을 보시면서, 아, 내가 생각한 방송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내 방송이 좋은 방송이었구나. 윽박이 씨부레. 나를, 예, 형님.
아빠가 고맙다 진짜.
예. 일단은 요거 할게요, 여러분.
못 빼야 되네.
요거 조립하고 뒤에 문만 하면은 오늘 만드는 건 끝나요.
뭔 미쳤다 진짜. 기훈아, 자신 있나? 뚝배기 깨지고 싶나 이 새끼 온나?
<laughs> 예.
이명.
아, 이명.
오케이. 아니, 왜 형님 치실래요, 형님?
똑같아. 치는 거랑 되는 거랑.
아, 치는 왜 똑같아요? 난 왜 안 오지, 나는?
와, 우리
잠깐만.
예, 예.
내가 아무매였고, 네가 리신이었고, 형님,
예. 형님 뭐 하실래요?
나 이슬이야.
그건 아니네요.
다리우스?
아.
으아!
오, 어휴.
어우,
와, 갑자기 비 엄청 많이 오는데요?
자연여포가 뭔 말이지?
와, 매니저분 센스 있으시네. 레드불 사왔네. 평생 작업해라고 그냥.
레드불이요?
이거 레드불 먹고 게임은 밤새 해봤는데 작업은 처음인데.
전혀 아니네.
아, 그래요?
와, 이거 뭐?
아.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아.
예호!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어, 어기야 어차.
역시 약간 나이 차이가 있으시니까. 넘실거린다.
높은 산 깊은 골
쳐, 살짝 쳐.
적막한
적막한 바다 눈 내린 동선을 우리는 간다.
아, 오지네 아주 씨들이.
헐!
와! 야!
잠깐만. 아, 씨발. 아, 의협상태다.
아, 씨. 바람 불어가지고. 아, 씨. 아, 진짜.
진짜!
아, 이게 자빠, 이게
너무 잘났어!
야!
이게 안 받았으니까 빼면 되지 않아? 뭐, 가야 되네?
지금 유튜브 통해서.
됐다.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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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이리 존나 날아라.
됐다, 됐다.
와. 잠깐만, 1, 2분만 쉴까요? 1, 2분. 예.
오늘 아니네, 오늘.
차에 타서 쉬자.
차에 타서, 차에 타서 해주세요.
아, 너무 어쩌었다.
차에 타시고. 예.
다 젖었다. 팬티까지 젖었어, 씨발.
그, 앞에, 많이 춥죠, 형님? 많이 추우시죠? 날씨가 진짜.
와, 진짜 군대 생각난다, 진짜.
일을 두 배로 만들어놨어요. 가만히 놔두면은 조립하면 된 걸 갖다가 난
방송. 그러니까. 편육을 이렇게 배달해 주신다고?
오케이. 원래 안 되는데, 친구가 형님 두 분을 좋아한대요.
아,
아!
아, 진짜예요.
아이,
형님 방송 옛날에 많이 봤었고, 예.
말도 안 돼. 아, 옛날에?
요즘에 안 보고. 형님 퇴물 됐잖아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사람 너무 사랑스럽대요, 형님이.
아, 그래, 나 맞아.
예.
예전에 주머니에 담고 다니고 싶다 그랬어.
아, 근데 귀엽게네.
예, 홍구야! 똥 많이 싸더라.
어제 같이 갔어.
예.
와, 근데 그걸 다 했다고?
그거 이거 다 했어요, 이제. 이제 옆에 문만 만들면 돼.
와, 아니, 지금 못 봐, 그거?
안 보여줄래?
아, 유튜브에서 볼게.
알았어. 야, 드려라. 로이조 형님 계셔.
형님, 안녕하세요.
로이조 형님, 안녕하세요.
네, 평소에 로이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아, 저 방송 많이 봤었어요.
아하, 많이 봤었어요?
예?
현재는 안 봅니까? 아, 방송 하시는 바람에 못 본다고.
아,
아, 그렇지.
안녕하세요.
약국님, 안녕하세요.
왜 이러고 가셨어요?
죄송합니다.
아.
가서 한번 같이 합방해요.
중간 지점에서 만나면 안 될까요, 좀?
<laughs> 야, 홍구야, 나는 콜, 나는 콜.
저는 차가 없어가지고 버스 타고 가야 돼요.
홍구리 몇 살인데?
홍구 저랑 24살입니다.
동갑이래요, 24살이.
내보다 형 아니었어?
예? 우리 누나들.
북받아라 열어 열어 열어라.
오늘은 이렇게 셋이 모텔 가나요?
살이 아닙니다.
저 나왔어. 나 읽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나는 진짜 어릴 때부터 축구부 출신이라서 공격수만 해.
샴푸요?
전 믿을
아, 형님이 무슨 축구부 출신이에요.
아, 진짜로. 아, 장난치라.
편육이 이제 오니까 편육을 먹고 내릴게요, 여러분.
왜 내리는데?
다시 돈 만들었잖아요, 형님.
뭐?
여기 택시 없습니다.
택시비 7만원 나오지.
난 그냥 예상 금액으로만 60만원 나오던데?
어딘데, 니?
영암이요, 전라남도.
진짜로?
예.
와, 택시만 타고 60만 원이요?
그럼 모텔 같이 가야겠네, 이제 약꽃이랑.
아, 얘랑 한번 갔는데 얘는 별로더라고요. 스킬이 없더라고요.
나 스케일 끝내주잖아요, 형님.
네 스킬 없었어.
형님 시체 아니에요, 형님? 가만히 계시던데.
나는 가만히 있었지. 너무
형님 시체 아니에요?
아우, 귀여워 죽겠다, 진짜.
화장실에서 막 한 시간을 <laughs>
맘모스 앞에서 이런 얘기 하니까 진짜. 아이고.
맘모스, 형님?
목욕탕 갈까?
저
아, 맘모스.
약꽃이 한번 벗어봐.
예, 아, 저 차라리 좀
오케이.
와.
이러고 있으면 되잖아.
거든요?
와, 등이 스님이야, 진짜.
우리 형님 무시하지 마세요. 작약꽃 형님 잘 모시겠습니다.
예, 좌약이라고 하지 말라니까. 똥꼬에 넣는 거 자꾸 하지 말라고. <laughs> 작약꽃이라고.
약 자기하고 뜻.
작약꽃 뜻은 수줍음이죠, 원래. 작고 약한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좌약꽃. 좌약꽃.
그래가지고 그까이 검색해봤어요.
예, 좌약꽃입니다. 좌약꽃.
예전에 보시니까 로야꽃이라고 약간
아, 로이조, 로이키 미생기 조인성. 조인성 형나 귀엽지.
예전에 로야꽃 로야꽃 들은 것 같아요.
아, 무슨 소리냐. 한번 데려다줘 방송하자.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가 아니라 그냥 차비 아끼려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형님?
어떻게 알았냐. <laughs>
<laughs> 형님, 근데 게임 20시간 하는 게 괜찮아요? 아니면 재방송 한 8시간 하는 게 괜찮아요?
게임. 난 게임.
이 방송 8시간 괜찮지.
그죠?
나는 게임.
이거 8시간.
이거는 육체적으로 고통받는데 나는 정신적으로 고통.
예. 게임하면 정신적.
존나 말마나 못하는 새끼들이 존나 많아가지고 시어머니처럼 막 완전 그냥, 아, 시월드야,
봐봐, 오빠가 생각해봐. 너 밖에 사는데 몸고생하지?
예.
시월드 완전.
근데 저녁에 또 내일 뭐 할까 머리 아프지? 너는 머리하고 몸이 같이 아픈 거야. 앉아서 게임하시지. 머리만 아프시대잖아.
예.
한 가지만 아픈 거야.
아.
네 몸이 좋아지잖아.
고졸이야, 그래도.
몸이 좋아요.
예, 얘 금방 병 걸려요. 발에 지금 하지정맥이 걸려요. 컴퓨터 앞에만 있어도 병이 드는 게 허리도 아프고
아. 허리 아프고 막 그러니까.
앉아있는 게 안 좋아.
치질도 오고 엉덩이에 욕창 생기고.
형님은 다 아프잖아요.
여기랑 이제 형님이랑 같이 섞으면 나지, 이제 본체가.
<laughs> 형님은 리액션 뭐 어떻게 하세요, 형님?
없어. 샤라랄라랄랄라 그게 다야. 내가 알아.
진심으로 고맙다 하지. 아, 로이 과장님 화이팅. 고리 좀 잘 봐줘. <laughs> 아이, 써지 마시라니까 또 존나 저까지 나가지고. 마음이 안 담겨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소울. 아, 형님 감사합니다. 이게 소울이 담겨있는 거지.
아무리 여기서 마음속으로 진심을 한다도 뭐 전해지니 전파가 닿겠니?
대물.
그게 나.
예.
이 조합 다시는 안 만나야겠다.
<laughs> 형님, 그러면 딱 게임만 하시는 거죠? 다른 콘텐츠 뭐 안 하시고.
아니지. 나 원래 보이는 라디오 BJ잖아. 신인 남캐.
네?
아.
남캐물 주로 하고, 게임은 그냥 내가 취미생활로 하는데 조시전을 많이 보는 거야.
아.
아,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나.
아.
돈이 없지 가오가 없나? 돈은 있는데 가오는 없다?
남자는 자신감이지.
그렇지. 돈은 있는데 가오가 없지.
가오지.
아, 형님 돈 있는데 가오 없다고요?
너는?
저는 돈 없는데도 가오 있어요.
나는 돈도 없고 가오도 없어.
<laughs>
가오는 약간 좀 어린애들한테 부리면 돼. 그걸로 만족하면 돼.
아, 문신으로 가오 부리자고요?
그렇지. 이게 가오지. 어. 그지?
이거 진짜 안 지워줘요, 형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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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발라서 지우지 마. 지금 3일째 안 씻고 있는데.
아, 그래?